동영상으로 찍으면 됩니다. 요 방향을 잘 해줘야 되거든. 이렇게 했을 때 요 방향으로 해야 이게 낫이 딱 생기는 거야. 이렇게 해야 생기고, 만약에 거꾸로 들어가면 구십 도로 들어가서 구십 도로 나오게. 요 방향으로. Surgeon's knot. 이해가 됐나요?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방향을 잘 봐야 돼.
방향이 중요하군요.
방향이 이쪽으로 들어간다. 이게 만약에 내가 오른쪽에 앉고 이제 오른쪽 수술을 하면 이 방향으로 가서 suture를 한번 할 거 아니야? 그죠? 사랑니 같은 경우. 응. 그러면 이쪽으로 나왔잖아. 이쪽으로 돌려줘야 돼. 이렇게. 오케이. 거꾸로 돌리면 어떻게 되죠? 풀리겠죠. 방향을 잘 봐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끊어주고 <laughs> 해줄게. A 비교 한번 들어갔다 나와, 나오고 다시 방향을 한 번만, 그렇죠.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하면 X자, 엑스맨이 되는 거죠. 이렇게. 쉽죠? 됐어?
좋습니다.
Mattress suture는 꼭 똑같은데 여기서 들어가고 들어가고 똑같은 방향에서 들어가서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게 horizontal mattress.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horizontal만 거의 쓰지 어, 피부 봉합이 아니기 때문에 horizontal 정도만 쓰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심플하게 continuous 할 때는 처음에는 이거를 예, 매듭을 짓고 짧은 것만 자르고 그리고 그냥 들어온 방향으로 똑같이
Continue.
음. <laughs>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하고 드-, 들어온 방향으로 계속 똑같이. 이거는 locking, locking이 아니라 그냥, 그냥
음.
락킹한 거는 나중에 한 번 더 보여줄게. 이렇게 해서 이 간격이 똑같아야지 나중에 예쁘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겠죠?
음.
간격이 똑같이. 에이씨. <laughs> 뭐야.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이제 봉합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 요거를 남겨놓고 요거 가지고 끝을 잡아서 봉합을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Continuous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음, 나는 만약에 이거 끊기 싫다 그러면 요걸 짧아, 짧게 잡아주면 돼.
Locking continuous. 음.
이렇게 잡고 락킹 할 때는 조금 사람이 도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이 잡고 여기 들어가서 이제 요 사이로, 사이로 나와야 돼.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한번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잡아줄까요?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들어갔죠? 그러면 요 공간이 생기잖아요. 여기 공간을 생길 때 여기로 들어가요. 이렇게.
음.
다시 한 번만 보여줄게. 잡고, 이게 안 잡으면 이게 흐물흐물해져. 놔봐. 흐물해가지고 막 이렇게 엉키거든. 그래서 한 명이 이렇게 살짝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여기 사이로, 아직 놓으면 안 되긴 한데 요 사이로 딱 들어가서 잡아서 빼면 락킹이 딱 되는 거야. 보면 이렇게 딱딱딱딱 락킹이 되지. 그지? 그래서 마지막에 이것도 마무리할 때는 똑같이 이 방향에서 이렇게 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